나 어떻게 이겼노? 와, 어떻게 딱 슈비슈바가 나왔지? Yes. 자룡을 탄 전사. 프리미엄 세 장! 이승만 할까? 이승만 하고 갈까? 아, 이게 한 번 이기니까 욕심이 나네. 아, 졌다 이거. <laughs> 네크로맨서다. 아, 진짜 성공이다. 졌다. <laughs> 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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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어 이거. 어? 아, 근데 펜은 나쁘지 않은데. 어, 진짜 나쁘지 않은데? 어, 할만해. 근데 진짜 딱 할만만해. 에? 야, 두 번째로 꽁승을 가네? 꽁승을 간다고? 아니네. 야, 꽁승이었으면 영상 망할 뻔했어. 자, 그럼 들어오. 어, 뭐야 이거. 바로 나왔네. 아니, 설계사 시작하자마자 하나 깔아주고. 그리고 신탁은 나오면 바로바로 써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손해가 굉장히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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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기 때문에 신탁으로 순식간에 다 만들어주고. 신탁 한 장 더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욕심이겠지? 근데 얘는 지금 약간 존버 한 다음에 한 방을 쏘는 그런 네크로맨서 유형인 것 같거든? 내 기억에 그런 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 일단 하나 잡아. 하나 잡고 들어 들어. 슈비슈바로 치고 어, 다힐에 한 대 쳐줄 테니까.
음, 변신할 줄은 알았어. 변신할 줄은 알았고, 다음 차례 일단 아말감보다는 신천, 천상병이 낫겠지? 일단 수한벌을 한 번은 수호를 붙이는 게 나을 것 같긴 해, 나도. 아, 얘 돌진이네? <laughs> 야, 하나당 이십 주는데? 이게 찝딱인데? 야, 수호고 뭐고 이거 뽑아야지. 드라크! 어? 뭐야, 왜 드라크 스킬 발동하는데? 아, 공격시야? 일단 진화. 드라크 진화! 진화에도 능력은 똑같지. 가라 드라크! 오케이, 싹 쓸어버리고. 아, 드라크 효과 왜 이렇게 좋아? 와, 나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이러고 있었는데 엄청 좋잖아? 아, 아, 아습, 아, 아습, 아습! 안 돼. 안 돼, 저거 들어가면 안 돼. 음... 와, 근데 할 거 진짜 없다, 나 지금. 난 천상병을 할 게 없네. 진화해서 한꺼번에 육을 넘길 수도 있긴 한데, 근데 지금 제, 아, 수를 그냥 없으면 되는구나. 근데 질주인 카드가 네크로맨서에 뭐가 있었지? 질주 갖고 있는데. 일단 저 귀찮은 저 검사는 잡을 수 있고, 문제는 저 해골바가지인데. 도박. 도박해. 내 에이스! 야, 아말가무 도라곤! 이, 일회용 에이스. <laughs> 에이스 침대. 어, 침대 에이스. 어.
침대 얘기하는 거였어. 뭔 소리야. 아. 터벅터벅. 안돼, 점점 강해지고 있어. 환대래. 한 대 남았어. 안돼. 미친. 와, 야, 개미친. 아, 개미친. 야, 팔, 야, 칠칠육육팔팔사삼에 네 마리가 다 수우면 어쩌잔 거야? 저거 너무 사기인데? 마그나 나온 게 진짜 좋은 거였구나. 마그나 나온 게 진짜 행운이었네. 챙, 아, 위치? 위치면은 살짝 애매한데? 아, 후공이야? 진짜 애매한데? <laughs> 음, 일단 요렇게 한 장만 바꾸십시다. 앞에 좆대. 아, 어떡하지? 일단 첫 턴 마그나가 결정할 효과가 뭐냐? 엔드. 일단 마그나가 코스트가 높은 편인 놈은 아니라 뭐 패만 잘 뜨면 뭐 충분히 잘 싸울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마그나가. 근데 이제 내가 문제점으로 잡는 거는 저 녀석 덱에 그거 뭐냐, 그 위치, 위치 그 개사기 카드 그게 있냐인데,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건 내가 지금 그게 걱정돼가지고 섣불리 뭘 못하겠어. 저번에 그거한테 한 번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방심했다가 걸러가는 게 바로 섀도우버스란 게임이기 때문에 난 미모리의 말을 듣겠어. <laughs> 일단 마그나. 마그나 나가고, 그리고 치고 자룡으로 한 대 치고 엔드. 마그나는 사실 마지막 마, 마무리를 지을 때 마그나가 자주 쓰이는데 너무 일찍 꺼냈는데 나는? 야, 꺼내도 존나 일찍 꺼냈는데 이거. 근데 실수인 것 같은데 난. 저놈이었나? 저놈 아닌 것 같은데. 와, 마그나랑 공수만 역전했네? 일단 저거는 스펠로 한 방에 보낼 수 있고, 마그나가 지금 죽어도 마그나가 하는 게 더 있거든 되게. 어? 어? 아니, 야, 잠깐만. 어? 어? 야, 이거 맞냐? 이거 맞아? 예? 예? 야, 이거, 이거, <laughs> 이거 맞아? 야, 마그나가 한 장이 더 나왔는데? 어, 뭐, N 진화시켜, 어. 어? 이건 너가 상상한 거랑 좀 다른데? 음, 그래, 뭐, 음. <laughs> 뭐, 그래, 어. 마그나샷? 글레어. 지혜빛? 안돼! 보내고 아말감 버려. 아말감 버리고 두 장 뽑아. 엔드.
음, 졌, 졌는데? 잠깐만. 어, 어떡하지? 신탁. 일단 신탁 써. 신탁 쓰고 용의 조언. 버리고 두 장 들어. 그리고 아말감. 이 데미지. 한 방 치고 턴 엔드. 음. 어, 아니야. 방심하지 마. 그랬다가 통수 맞았어. 방심하지 마. 절대, 절대 방심하지 마. 제타이니 유단 스르나. 드로우. 신탁. 형 드로우. 게오르기우스. 예스. 이겼다. 와하하하하.